오케이, 잘 부탁드립니다. 아유, 이게 확실히 오프라인에 손맛이 있어요. 익숙해지면 금방금방 할 듯. 여기서는 타패를 호쾌하게 하는 거예요. 어, 오프라인에서, 어? 오프라인에서 마작패 던질 수 없잖아. 여기서라도 던질 수 있어야지. 여기서니까 던지는 거죠.
リーチ。
리치 갑니다잉. 작혼에서 이 정도 뽑아서 오천 점 갔을 듯. 당신 닉네임 기억해두겠어. 아니, 요게 활용 안 돼. 아쉽다, 아쉬워. 나 얼마나 한데 왜 안 나오지? <laughs> 어? 쯔모!
相撲。
바치지! 쯔모! 리치! 쯔모! 돌아! 오천이백!
頑張ります。
세상 참 좋아졌군. 그쵸? 이걸 손으로 쫙 뽑고 쫙 타패하는 맛이 있어. 이게 손맛이 있습니다. 이게 온라인 마작과 오프라인 마작 중간 정도의 손맛이 있어요. <laughs> 리치!
リーチ。
リーチ。
어? 죽여. 혼나야겠지.
ロン。
리치 일발 핑우 아카카 만천 V.
아프네요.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아, 패를 던진다. 아, 이 정도 템포로 던져줘야 돼요. 어우, 패가 치도이도 봐야 되나? 그러니까 이 정도로 찰지게 만들었으면 제작자가 던지라고 만든 거예요. 퐁퐁퐁퐁 퐁!
ポン。
후!
チー。
론! 론, 론!
ロン。
<laughs> 론! 백! 한 판.
頑張ります。
오케이, 사만 육천 점 리드하고 있습니다. 도란 오만.
이기니까 더 재밌는걸? 이거 뭐냐고요? 이거 VRChat에서 tanki라는 마작 맵입니다. 브이알은 오큘러스 퀘스트 투 끼고 있어요. 지금 방장은 어떤 상태인가요? 무슨 상태를 말하는 거죠? 저는 지금 브이알 세카이에서 마작을 치고 있습니다. 이제 제법 익숙해졌어. 이제 프로야. 프로라 봐도 무방해요. 어떤 화면으로 보이냐고요? 어떤 화면으로 보이냐고 하면은 멀미 날걸요? 지금 카메라 고정해놔서 그렇지 제가 보는 화면으로 하면 여러분들 멀미 날 겁니다. 이따가 한국 정도는 그 개인의 시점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지금도 한번 해볼까? 제 시점 보이나요? 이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신기하네요. 승철아. 아바타요? 아바타 지금 제 하가에 있는 분이 모델링 해주셨어요. 너가 좀 해라 쌀숭아. 저는 마작 치느라 바빠요. 대
어? 퐁 불가능한데?
지금 중이 하나 둘 셋 넷인데 지금 퐁이 어떻게 가능합니까? 어떻게 된 거죠? 지금 중퐁 가능합니까? 멈추, 멈추셨는데? 지금 어떻게 된 거, 어떻게 된 겁니까? 빨리 퐁 취소하세요. 퐁 취소. 리치 선언이요? 여기 버튼 다 있어요. 여기 버튼으로 후로 다 할 수 있습니다. 악하기 마냥 뻥카 리치 되냐고? 촌보 다 되고요.
リーチ。
만약에 그냥 리, 뻥카 리치하고 화려하면 다 벌금 있습니다.
ロン。
어? 패가 하나 덜 나왔어요.
<laughs> 아니, 패가 하나 덜 나오는 것도 있어요? 뭐 어디 떨어진 거 아니에요? 패가 하나, 아니, 패가 하나 덜, 덜 나왔다고요?
네, 열두 장이에요.
<laughs> 어, 어디 떨어진 거 아니에요?
여기 있네요.
아니, 패 너무 세게 지어가지고 터졌나 보네. 아, 여기 있었네. 아, 못 봤어, 못 봤어.
이걸 참네. 아이고.
중이었죠?
이치히메 춤추는데? 요 view가 더 낫지 않나요? 일 인칭 view는 패가 잘 안 보인다고요? 일 인칭은 어지럽지 않아, 그치? 일찬 현실캠이요? 현실캠이란 게 없는데? 지금 현실인데요? 여기가 이세카이, 여기가 현실이야. 도대체 무슨 소리예요? 오케이, 깡. 이만 깡. 오.
ち
오케이, 치. 쯔모.
つも。
쯔모. 짜잔. 탕야오, 아카카. 오천이백, 천삼백, 이천육백. 나이스. 쭈쭈쭈쭈쭈쭈. 오케이, 동풍조 오라스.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돌아오고. 손에 쥐난다. 만통사 오름차순인가요? 아니요, 정할 수 있어요. 아, 이거 다른 사람 패도 볼 수 있고요. 심지어 이렇게 이제 몰래 이렇게 가져올 수도 있어요. 오프 마작 쉽지 않다고? <laughs> 아니, 그럼 그냥 VRChat 마작을 하면 되잖아요.
ポン。
패가 하나 부족한데? 어떻게 된 거야? 제보 받습니다. 아니, 마작패 어딨지? 님 삼통 저기 있어요. 빨간 벽 그림 뒤에? 아, 진짜. 아! 아니, 벽 뒤에. 아니, 그걸 숨겨놓으면 어떡해요. 아, 아, 이거. 아니, 이거 벽으로 이거 내 패 숨겨놓고 있었네? 아니, 씨. 아니, 도, 도둑들이 왜 이렇게 많아? 저기요? 아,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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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진짜 못 믿을 세상이다. 마작 치십시다, 지금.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저기 그 제 아바타 제작자님이 제 아바타 끼고 여기 들어와 있는 사람하고 사진 찍는데요? 진짜 뭐야? 어, 오라, 오라스 되니까 어, 이 사람들 어? 마작을 안 치고 어? 지금 저기서 사진 찍고 있다니까? 제 차례인가요? 어, 내 차례구나.
누구 턴이죠?
이게 멀미 재능 없으면 힘들다니까요.
リーチ。
뭐야? 추격이야, 추격이요? 오케이, 살았고. 이쯤에 이제 빠이빠이죠? 죽어라! 저 망했음. 상가 엄살 부리는데? 나 엄청 센데? 삼 세까지도 볼 수 있는 삼통이면. 어허, 이걸 사라. 뽑아야겠다. 흡! 찌모!
つも。
화치지지지지지지. 으차차차차차. 찌모! 찌모! 리치 탕요 도라 아카우라 마이천 하네만. 아니 뭐 패를 패를 날려. 미친 거 아니야? 아, 승리! 빨리 넥스트 눌러주세요. 순위 나오게. 어? 아, 위는 그 위 보는 거 위에 채팅창이 있어서 위 보는 거예요. 승리! 예! 일 등! <laughs> 아니지. 아, 뭐야. 무서워! 이거 무서워! 아이고, 일 등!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VRChat 마작 맵 tanki 한번 탐방해봤고요. 여기 요 마작 말고 다른 것도 있어요. 뭐가 있냐면 일단 여기서 이제 패 매트 색깔이나 마작패 커스텀 가능하고요. 점수 계산 자동으로 할 거냐 안 할 거냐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여기 뭐 여기 여기 뭐 로그인 로그인 이런 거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전광판 있어요. 이거 뭐 뭔지 모르겠어. 뭐 마작대회 우승자인가요? 우승자들 여기 있는지 모르겠는데 수위가 장난 아니에요.
사진 찍어, 사진. 일로 일로.
아, 사진 찍는 거 본 거 같아. 어, 잠시만요. 카메라가 어디야? <laughs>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날조하는 거 아니야?
자, 모여보세요. 제가 찍어드릴게요.
어, 뭐야 뭐야. <laughs>
어, 여기 각도.
이치히메가 방송을 잘하는 이치히메네요.
하나, 둘, 셋 하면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리치.
리치 리치 아이고 리치.
<laughs>
오. <laughs>
다 찍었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해서 tanki 한번 매-, 탐방했고요. 더 가면 갈수록 이제 제 뇌가 멀미에 취할 것 같기 때문에 여기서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오늘 또 브이알 마작하는데
어, 감사합니다. 브이알챗에 체스 맵도 있거든요. 다음에 한번 또 체스.
<laughs> 체스요?
<laughs> 네.
오케이 오케이. 체스도 다음에. 오우씨, 살려줘! 이거 또 뭐야?